새벽 4시 54분 양주로 갑니다.
아침 7시 25분 양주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제가 그 시절 자주 가던 메이치 시장. 그리고 여기는 원래 훠궈집 2층에 있었는데 닫혔네. 아, 이 거리 오랜만이네. 10년 전에는 여기 그 전기 오토바이 타고 막 다니던 거리인데. 그리고 여기 디엔엔피니우는 훠궈집인데 아마 저녁에 먹을 것 같아요. 여기는. 요 근처에서 이제 아침을 먹어봅시다. 원래 여기쯤에 그 만두집이 있었는데 망했네요. 여기는 그 오리피하고 당면을 넣어서 만드는 집인데, 뭐야, 안 하는 것 같은데? 오메, 닫았다. 아, 10년이면 강상도 변한다더니 저희가 알고 있던 시장들이 다 망했습니다. 아침을 뭐를 먹어야 될지. 와, 메이치 시장인데 와, 엄청 많이 바뀌었습니다. 엄청 깨끗해졌어요. 다 리모델링 했고, 저 끝에서는 닭 잡아가지고 막 닭을 한 마리를 생닭을 사가지고 그 옆에는 막 털 뽑아주는 데가 있어요. 죽여주는 데가. 2층에서는 항상 야채 사고 그랬는데 여기서 야채 사서 막 동생들하고 밥 해먹고 그랬는데, 아이고. 고기 파는 데는 그대로고, 이거는 이제 아침에 잡아온 고기죠. 이렇게 고기 이렇게 팔고 있어요. 너무 새롭다 진짜. 고기 역시 이렇게 팔고 있고, 여기 온 이유는 화장실 때문에 왔고, 화장실 갔다가 아침 먹으러 이동. 화장실은 남자 화장실 이렇게 생겼고, 야, 진짜 추억의 화장실이다 이거. 여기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물이 한쪽으로 흘러내려가고 저쪽에서 싸면 이쪽 끝까지 다 지나가기 때문에 여기서 싸는 사람이 똥이 이제 절로 가는 거죠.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와, 진짜 추억이다. 옛날 대학교 화장실 이랬는데. 자, 똥인 샤오관이라고 새로 생긴 뭐 이렇게 체인점인데 여기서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조식이 나왔습니다. 가장 먹고 싶었던 싼딩바오, 그 다음에 요티어, 또장, 그 다음에 훈뚠. 아, 요거 양주 음식이죠. 이거 깐도후를 썰어가지고 먹는 건데, 야, 여기 원래 닭국물을 해가지고 먹는 게 이름이 따조깐스인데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간장 베이스에 가장 먹고 싶었던 싼딩바오. 이 싼딩바오도 양주 요리예요. 없어요, 다른 지역 가면. 우와, 대박 대박 대박. 야, 진짜 맛있겠다. 먹자 먹자 먹자. 아, 이거 진짜 먹고 싶었어. 야, 만두 진짜 맛있다. 야, 이 맛이야. 아, 진짜 이 맛이야. 야, 탕바오가 나왔습니다. 와, 이 안에는 이 고기 육즙이 탕처럼 있어가지고 탕바오인데, 이 상태로 먹다가는 이제 입천장 다 <laughs> 그치? <laughs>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먹고 50.5위안 8,500원 정도 나왔어요. 자, 이제 이동합시다. 지금 몇 시지?
8시, 8시.
12시 반에 거의 약속 시간에서 만나. 오케이.
네, 이동이 이따 봐요.
이따 봐. 점심시간에 만나야 되니까 그 전까지는 혼자 가고 싶은 데를 돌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열려라 제발. 열렸다.
자, 지금부터 저의 양주여행 시작됩니다. 이곳으로부터 멀지 않은 곳에는 저의 추억의 장소가 하나가 있습니다. 시위의 위엔인데 들어갈 수가 있나? 물어봅시다. 들어갈 수 있는지. 여기를 아는 사람은 많이 없죠. 옛날에 제가 다니던 교회니까. 我想去二楼那个进不去吗? 아, 여기 문이 있었는데 바뀌었구나. 와, 하다 하다. 아, 이게 또 추억 속으로 사라지는구나 이것도. 여기 항상 우리 대학생들 전기 오토바이 막 세워두고 그랬었는데, 아, 올라갈 수가 없네요. 아, 이 위에 2층 없어졌어요. 그 시절 우리가 지내던 그 교회는 없어졌습니다. 비가 진짜 많이 오는 날 여기서 2층에서 바라보면은 여기 막 잠겨가지고 막 차들 못 다니고 그랬었던 적도 있었고, 양주에 한인들이 없어가지고 여기 2층에서 윷놀이도 하고 탁구대회도 하고 했던 시절들이 있었는데, 그리고 또 저희가 이제 요리를 전공하다 보니까 여기서 요리도 참 많이 했었고 대회 준비도 하고 막 그랬었었는데 없어졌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세월이 이렇게 변했는데. 와, 여기 과일 가게 아직도 있네. 와, 야, 진짜 좋다. 여기 따펑쇼. 그래 맞아, 여기 똥베이차이. 여기는 사진 하나 찍어 가야겠어요. 우리가 사랑한 꼬바로 여기서 다 먹었죠. 자, 10초만 더 가면 오른쪽에 이제 이런 건물이 보입니다. 여기가 원래 한국 요리 전문점이었어요. 이름은 한국관이라고 이 사장님이 많이 도와주셔서 제가 대학교 때 막 알바도 하고 그랬어요. 새벽 3시 반에 일어나서 한 4시쯤 출근했어요. 그때 살던 집이 저기였으니까. 새벽 4시 출근해서 아침에 도너츠 만들고 여기서 한 6시 반까지 만들다가 학교를 갑니다. 그렇게 일해가지고 한 달에 용돈의 몇 배가 되는 금액을 알바비로 벌고 했었죠. 아, 10년 만에 오니까 또 감회가 새롭군요. 저는 이어서 저 건너편 파리춘티엔 저희 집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제 이 사거리만 지나면 제가 살던 집인데 건너편에 중국은행이 있죠. 이 중국은행에서는 한국에서 보내준 용돈을 찾아 쓰곤 했었습니다. 여기 파리춘티엔이 제가 2010년부터 2012년까지 살던 곳인데 여기 보면 코코가 있죠. 이 코코는 제가 처음으로 먹었던 코코입니다. 여기 전동차로 들어오면은 바닥이 벽돌이라 가지고 덜덜덜덜덜 했던 기억이 있는데, 아, 몇 층 살았는지도 이제 기억이 가물가물해. 아마 3층 살았던 것 같은데. 야, 오랜만에 온다 진짜. 와, 미쳤다 진짜.
후, 공기 봐라. 공기 너무 좋다 그냥. 맞아, 저기 3층 살았었어. 3층에 또 누가 살고 있네. 보시면은 지하로 내려가는 데가 있죠. 여기는 이제 창고였어요. 그래서 전동차 충전할 수 있는 창고가 있었고, 3층 여기 바로 문 있는 데가 주방이에요. 방 3개 플러스 서재 플러스 거실. 그 당시 한 달 월세가 한 35만원 정도. 하, 좋습니다. 10년 만에 찾은 파리춘텐. 야, 이런 새소리 듣고 막 일어나고 그랬는데 많이 늙었구만. 저는 이젠 제가 살던 집을 나와서 대학교 근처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학연수를 했던 대학교로. 이쪽으로 가면 아마 지름길이 있을 거예요. 제가 이 지름길로 다녔던 게 있으니까. 아, 지금 생각해도 그 당시에 양주는 너무 살기 좋았었던, 기억보다는 그냥 좋은 추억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너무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났었고 그 좋았던 시절이 저를 이곳에 다시 오게 했나 봅니다. 아, 지름길 있죠? 좋았어. 양주는 또 좋았던 추억 중에 하나가 그런 버드나무 같이 운하가 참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긴 똥물인데 뭐 다른 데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가면은 스지위엔 시장이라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요런 길가에서 다 물건 팔고 야채 팔고 뭐 닭, 오리 팔고 그랬어요. 그래서 닭하고 오리 같은 거 살라고 바로 물어보면은 그 자리에서 잡아줍니다. 그냥 살아있는 하얀색 오리 같은 거 막 있는데 바로 가위로 목 따가지고 피 빼고 그냥 줘요. 그 당시에 기겁했던 적이 있는데. 그리고 한국 사람들 학생이든 어른이든 한국에 휴가 나갈 때는 여기서 항상 깨 사가고 그랬거든요. 깨하고 잣 같은 거. 한국은 깨하고 잣이 비싸니까 그런 거 사가고 그랬습니다. 자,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맥도날드 보이시죠? 제가 중국에서 처음 왔던 맥도날드가 바로 여기입니다. 그 당시에 한 형님이 여기를 데리고 와서 저한테 시킨 게, 야, 카운터에 가서 반지의 제왕을 빨리 얘기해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때는 중국말을 하나도 못할 때라 카운터에 가서 반지의 제왕을 빨리 하면 뭘 준다는 거예요. 너무 순수한 마음으로 가서 반지의 제왕, 반지의 제왕, 반지의 제왕 했는데 저한테 케찹을 줬습니다. 훗날 알고 봤더니 케찹이 중국어로 판치제장인데, 반지의 제왕을 빨리 하면 반지의 제왕, 반지의 제왕, 반지의 제왕, 판치제왕 뭐 이렇게 비슷해서 아마 했던 것 같아요. 오랜만에 오니까 그런 추억들도 생각이 나네요. 그리고 제가 쇼주아빙을 정말 좋아하는데 중국에서 처음 먹었던 쇼주아빙 장소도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들어가면은 왼쪽에 원래 조그만하게 그 대만식 쇼주아빙 가게가 있었는데 가볼까? 아니, 없어졌네. 원래 여기 입구에 이쪽 옆에 있었는데. 와, 하늘 멋있다. 이제 가자, 학교로.